외국인들이 일본에서 여행을 할 때에 들어가는 돈이 점점 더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본 호텔이 코로나 전보다 두 배 정도는 올랐습니다. 생각해보면 일본이 그렇게 싼 여행지인가 세금이 정말 계속해서 빠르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자신들이 받는 월급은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고 만들어진 이 인프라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지금 돈이 없다 보니까 이거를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일본은 물가 싸고 살기 좋아 보인다고 느끼는 건 엔저가 만든 착시라고 봐야 하나요?
일본 물가 보면 뭐 싼 건 싸고 뭐 또 비싼 건 비싸고 뭐 그렇습니다. 모든 게 다 싼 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본에 여행을 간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일본인들의 어떤 그 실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물가들은 우리가 경험을 해볼 수가 없잖아요. 단순한 여행이라면. 그래서 여행을 가서 우리가 느끼는 여행 물가는 아무래도 좀 싸다고 볼 수가 있겠죠. 뭐 식당에서 밥을 먹어도 한국보다 좀 저렴하고, 그리고 편의점에서 파는 것도 꽤 저렴한 제품들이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뭐 저렴하게 느끼는 건데, 근데 뭐 최근에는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여행을 하게 된다면 가장 크게 많이 돈이 들어가는 게 그 비행기 티켓 값하고 호텔이잖아요. 근데 일본 호텔이 코로나 전보다 한 두 배 정도는 올랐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일본이 그렇게 싼 여행지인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게다가 최근에는 일본에서 이중가격제 뭐 이러한 거 도입하는 식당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뭐 숙박세라던가 그리고 출국세 뭐 이런 것들 계속 올리고 있어서 외국인들이 일본에서 여행을 할 때에 들어가는 돈이 점점 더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최근에는 또 일본하고 중국하고 이제 사이가 안 좋아지면서 중국에서 중국 관광객들이 이제 또 끊겼잖아요. 일본으로 가는 중국 관광객들이. 그래서 최근에는 또 일본 호텔의 가격이 꽤 많이 내려갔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이러는 부분에서 봤을 때는 좀 변동성이 좀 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게다가 또 하나 차지하고 있는 이유가 엔저 부분도 좀 크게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좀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여행 부분에서 봤을 때 그 이야기고, 이제 실생활에서 봤을 때는 물가가 비쌉니다. 한국보다 들어가는 돈이 더 많습니다. 아무래도 일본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뭐 서비스 요금이라던가 뭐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비싸고, 그리고 일본은 뭐 채소 가격, 마트에 갔을 때 채소 가격 굉장히 비쌉니다. 그리고 과일 정말 말도 못하게 비쌉니다. 한국도 과일 비싼데 한국보다 더 비쌉니다. 정말 터무니없이 비쌉니다. 일본 과일은. 좀 그런 걸 봤을 때는 생활 물가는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이 생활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럼 이런 걸 봤을 때는 좀 어떻게 보면 상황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일본 편의점이나 식당이 싸고 좋아 보이는 게 일본 사람들의 월급이 오르지 않기 때문이라는데 사실인가요?
아무래도 월급이 안 오르고 물가가 안 오르다 보니까 싸게 느껴지는 거겠죠. 근데 최근에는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최근에는 일본도 물가가 굉장히 많이 급격하게 올라가지고 많은 부분에서 물건들이 많이 비싸졌거든요. 게다가 특히 엔저 때문에 좀 수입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서 일본 국민들이 굉장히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그래서 최근에 물가가 급상승하고 그리고 세금이 일본은 정말 계속해서 빠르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자신들이 받는 월급은 정말 거의 그대로 지금 유지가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실질 임금이 마이너스입니다. 일본은. 받는 돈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세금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더 많은 돈은 지출이 되는데 그 받는 돈은 고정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점점 생활이 힘들어지고 있는 거죠.
일본 사람 입장에서 보면 한국보다 일본이 생활비 압박이 더 크다고 봐야 하는 건가요?
이 부분은 좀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일본 국민 부담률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일본 국민 부담률 그래프인데 국민 부담률이 뭔지에 대해서 잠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조세 수입과 사회보장기여금, 국민연금, 건강보험 등 이러한 것들을 모두 합친 금액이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율로 국민의 전반적인 경제적 부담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세금 부담, 그러니까 조세 부담률을 넘어서 국민연금, 건강보험 등 강제적인 사회보험료까지 포함해서 실제 국민이 체감하는 부담을 더 종합적으로 측정하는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일본의 천구백칠십오 년 국민 부담률은 이십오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십육 퍼센트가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래프를 잘 보시면 한 이 년 전쯤에는 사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국민 부담률이 오십 퍼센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오이시디 국민 부담률 평균이 삼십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지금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니까 오이시디 평균을 훌쩍 넘어버린 거죠. 게다가 한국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 국민 부담률이 한 이십육 퍼센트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한국의 거의 두 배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일본 국민들은 그만큼 이제 세금이나 아니면은 뭐 의료보험이나 이러한 부분에서 더 많은 돈을 지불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세금을 많이 낸다고 해서 이 혜택이 많이 또 국민들에게 돌아가는 건 또 아니에요. 그냥 돈만 돈대로 많이 내고 있는 겁니다. 일본 정부에 돈이 없다 보니까. 게다가 일본 같은 경우는 국가부채가 정말 세계 일 위잖아요. 정말 큰 부담을 지금 가지고 있다 보니까 돈이 없으니까 계속해서 일본 국민들의 주머니에서 그 세금으로 계속 돈을 빼가고 있습니다. 그 세금이 점점 올라가고 있고 정말 일본에만 있는 참 좀 어이없는 그러한 세금 항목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일본 국민들의 삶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는 거죠.
일본 사람들이 유난히 절약하고 소비를 아끼는 모습이 문화 차이가 아니라 구조적인 문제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는데 사실인가요?
이건 둘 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문화가 좀 전반적으로 좀 근검절약하는 그러한 문화예요. 일본인들이 좀 물건 아끼고 오래 쓰고 좀 그러한 문화가 굉장히 강합니다. 이런 부분은 좀 우리가 봤을 때 배워야 될 그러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강한 데다가 최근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하는 데다가 그런데 자신들의 월급은 그대로고 이제 수입은 고정되어 있다 보니까 생활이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반강제적으로 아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 닥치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거는 둘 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본 여행으로는 보지 못하는 일본 사회의 평균적인 현실은 어떤 모습인가요?
우리가 여행 가서 보는 거는 아무래도 좀 좋은 모습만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생활 깊숙하게 보지 못하니까 겉모습만 보게 되잖아요. 일본 가면은 좀 처음에 일본 가시는 분들은 좀 놀라실 수가 있습니다. 도쿄 같은 데 가면은 굉장히 큽니다. 도시가. 서울하고 비교했을 때 좀 서울이 좀 초라하고 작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도쿄가 그만큼 굉장히 거대한 도시고 굉장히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도 많고 굉장히 좀 상업시설들도 굉장히 거대하게 발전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도쿄 같은 데 가면은 놀라울 수도 있습니다. 그게 아무래도 일본이 고도 성장할 때, 경제가 고도 성장할 때 그러한 인프라들이 다 갖추어져서 그러한 것들이 만들어진 거겠죠. 그런데 지금은 일본이 굉장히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만들어진 이 인프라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지금 돈이 없다 보니까 이거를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래서 돈이 없어서 좀 유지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고, 또 새로운 인프라를 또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행에서 보는 그러한 것들은 아무래도 일본이 고도 성장했을 때 만들어진, 또 아무래도 일본이 인구가 많다 보니까 지디피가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높잖아요. 그러니까 좀 뭐 잘 되어 있는 거죠, 전반적으로. 그러한 모습이고, 근데 생활 속으로 들어가서 본다면은 또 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일본 국민들의 삶은 한국 국민들의 삶보다 더 힘겹게 살아가고 있으니까 뭐 그러한 부분에서는 크게 차이가 나죠. 혐한의 나라 일본이라는 책을 한국과 일본에서 출판을 했고 유튜브 채널 신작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신작가라고 합니다. 오늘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한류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굉장히 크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유럽에서 유럽의 여성들도 한국 오빠 만나고 싶다 그러면서 한국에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한류가 이제는 전 세계에서 크게 좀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 한류가 좀 오랫동안 지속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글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의 아름다운 한글, 이 한글로 이 영상에 좋은 댓글, 아름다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